오늘 이렇게 또 좋은 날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었네요. 네, 마이크 때문에 시작이 어색했어요. <laughs> 다시 할까요? 네, 아, 그냥 할게요. <laughs> 자, 오늘 여러분들 또 이렇게 반가운 얼굴로 만나 뵙게 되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매일매일 기도 잘하고 계세요? 예, 매일매일 법화경 독송하고 계십니까? 뭐 표정 보니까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뭐 하든가 말든가 뭐 이런 분위기인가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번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고 부처님 법을 만나고 또 이렇게 부처님 가르침을 닦을 수 있는 것을 크나큰 행운이다, 성근이다, 착한 뿌리다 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중생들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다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딱 불교에서는, 경전에서는 업장, 이 업보 때문에 우리가 자꾸 장애가 생긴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자꾸 삶에 장애가 생긴다? 업장, 업보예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다 누가 지은 업이라고 했죠? 내가 지은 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괴롭고 답답한 일이 생기는 것도 누가 지은 업일까요? 내가 지은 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께서 늘 우리 불자들에게 복을 지어라, 선업을 지어라, 공덕을 닦아라 간곡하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절에 다녀도 마음 잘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참 우리가 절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다녀도 요 마음 잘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절에 있을 때, 제가 열아홉 살에 출가해서 절에 있을 때 삐 소리가 나네. 그래서 그 절에서 제가 이렇게 신도님들 만나보고 옆에서 지켜보면, 아, 저럴 거면 뭐하러 절에 다니나 라고 했던 이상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이상한 사람들을 많이 봤는데, 잘 들리세요? 예, 이제 소리가 잘 못 당겼다 그러네요. 끌까요? 괜찮아요? 자, 그래서 아, 저럴 거면 뭐하러 절에 다니나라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었는지, 예, 마이크가 저 다른 마이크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또 어떻게 잘 들리세요? 예, 원래 스타는 마이크를 여러 개 쓴대요. <laughs> 그러면 해야죠. 그래서 아, 저럴 거면 절에 왜 다니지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요새는 무슨 생각이 들으냐면, 진심으로 와준 것만도 고맙다. 어떤 생각이 든다? 와준 것만도 고맙구나. 지금은 우리가 업장이 두꺼워서 이 부처님 법을 만나도 마음 쓰기가, 마음 잘 닦기가 어려운데, 우리 법화경 가르침에 의하면 그 어떤 불자라도 부처님 법과 인연을 맺은 것만으로도 미래 세상에 무엇을 얻을 수 있는 공덕을 심게 되었다? 예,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성불할 수 있는 공덕을 심게 되었다라고 무슨 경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법화경에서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아, 법화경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건, 저 사람의 마음이 어떤 상태이건, 그래도 이번 생에 부처님 법을 만나고 부처님의 가르침과 인연을 맺은 것만으로도 저 사람이 미래 세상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요. 마이크가 삑삑거리죠? 예, 어떻게 괜찮으세요? 예, 여러분 귀 아프실까봐. 예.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게, 음, 내가 행복해지고 싶다면 내 업장을 소멸하고, 내가 행복해지고 싶다면 복과 선업과 공덕을 잘 닦아야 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제가 불자님들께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 절에만 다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물론 절에 안 다니는 것보다는 천배, 만배 훨씬 나아요. 절에만 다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라는 말 듣고, 아, 그건 절에 안 다녀도 되겠네 <laughs> 이러시면 또 안 돼요. 절에 다니는 게 안 다닌 것보다는 천배, 만배 낫지만, 정말 내 업장을 소멸하려면, 내 업보를 소멸하려면, 내 업의 에너지를 바꾸려면 절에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열심히 해야 된다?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고, 그리고 복을 지어야 된다. 이 마음을 잘 닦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
저랑 친분이 깊은 어느 불자님이 계세요. 젊은 여성 불자님이 계시는데 그분 어머님이 지금 아마 육십 대일 거예요. 그 어머님도 저의 아주 찐팬이라고 하시는데 그 어머님이 지금 부산에 살고 계세요. 지금 육십 대, 연세가 육십 대로 알고 있고요. 부산에 살고 계시는데 아주 불심이 깊고 오랫동안 절에 다니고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복도 많이 지으셨대요. 근데 어머님이, 부산에 살고 계시는 어머님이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어, 큰 병에 걸려가지고 요 몇 년 동안 엄청나게 고생을 하셨대요. 언젠가부터 다리가, 다리가 뱀이, 뱀이 막 꼬이듯이 다리가 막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혈관이 불뚝불뚝 혈관이 튀어나오고 막 다리가 막 뱀이 꼬이듯이 막 다리가 뒤틀리는데 그 고통을 이루 말할 수가 없더래요. 또 컨디션이 안 좋은 날 자다가 밤에 자다가 다리가 뒤틀리는 날에는 정말 자지러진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온몸에 막 경기가 일어날 정도로 그 찌릿찌릿한 그 전기가 막 온몸을 꿰뚫는 느낌이 들면서 도저히 그 고통을 헤아릴 수가 없더래요. 여러 군데 병원에도 다녀보고 치료도 받아봤지만 전혀 효과가 없더랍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도 몇 번씩 자다가 막 그냥 자지러질 정도로 다리가 아파가지고 끙끙 앓고 있으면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사님이, 남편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몇 시간 동안 다리를 막 주물르고 주물러야 조금 가라앉고 정말 그 괴로움을 헤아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 병원에 다녔는데도 이게 잠깐 좀 좋아지는 듯 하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 효험이 없더래요. 근데 어느 날 한 의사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가 지금 이 다리가 이렇게 뒤틀리고 아픈 게 신장 혈관하고 지금 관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상태로 가면 갑자기 돌연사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다. 얼마나 심각한지 알겠죠? 갑자기 돌연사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다. 그런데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하면서 살아라 라는 무서운 이야기까지 할 정도였대요.
그러니까 몸이 너무나 아팠는데 며칠 전이었대요. 며칠 전에. 이게 불과 며칠 전 이야기예요. 요 보살님께서 당신이 평생 금강경 백 권을 사경해야겠다. 금강경 백 권을 사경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지금 열 권을 사경하셨대요. 열 권을 사경하고 열 권을 사경한 뒤에 잠깐 숨을 돌리고 있는데 호련히 법화경이 눈에 딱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그날 한 삼, 사일 동안, 삼, 사일 동안 시간 날 때마다 법화경을 독송하셨대요. 정성껏 법화경을 독송하셨는데 며칠 전에 생생한 꿈을 꾸셨대요. 보살님께서 너무나 너무나 생생한 꿈이었는데 요 보살님께서 길을 걷고 있는데 산길에 너무 오줌이 마렵더래요. 소변이 마려가지고 아무리 주변에 둘러봐도 화장실이 없더랍니다. 그래서 길에다가 쌀 수는 없고 어떡하지 하다가 저 위에 언덕이 보여가지고 저 언덕 위에 올라가면 보는 사람이 없겠다 싶어서 언덕 위로, 산 위에 언덕으로 올라가서 누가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한 뒤에 그 언덕에서 바지를 내리고 쪼그리고 앉아서 소변을 보셨대요. 소변이 어찌나 많이 나오든지 소변이 줄줄줄줄 밑으로 새어서 떨어질 정도로 막 소변을 누고 있는데 보고 있던 소변이 밑으로 뚝뚝 떨어지면서 지나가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밑에 지나가는 남자 머리 위로 보살님 소변이 뚝뚝 떨어졌대요. 물론 그게 어떻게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꿈에서 그게 생생하게 그게 보였대요. 거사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어, 그거 뭐 오줌이잖아. 그거 누구야? 막 이러더래요. 보살님이 너무나 민망하고 창피하고 부끄럽고 미안해서 아이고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소변이 마려워서 소변 봤는데 그 머리에 튀었네요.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하는데 거사님이 위로 올라오더래요. 그러더니 보살님을 딱 보더니 거사님이 다짜고짜 아이고 보살님 몸이 많이 아프시군요 이러더래요. 몸이 많이 아프시군요 하더니 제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더니 그 오줌 맞은 거사님이 다짜고짜 보살님을 바닥에다가 눕히더래요. 다짜고짜 바닥에다 딱 눕히더니 누워있는 보살님의 다리를 막 만지면서, 이게 꿈이니까 다행이지, 이거 실제라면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성추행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인생 종치는 거예요. 하여튼 보살님을 땅바닥에 눕혀놓고 다리를 쪼물딱 쪼물딱 주무르면서 뭘 자꾸 다리에서 뽑아내더래요. 뭐 하더라고요? 뭘 자꾸 다리에서 뽑아내더래요. 뭘, 뭘 저렇게 뽑나 하고 누워서 이렇게 봤더니, 왜 뭐 국수 있잖아요. 허연 국수 면 같은 걸 막 뽑고 있는데 느낌 이상해서 자세히 봤더니 실지렁이. 다리에 막 실뱀이, 실 하얀색, 하얀색 실뱀이 막 다리에 득실득실한데, 거사님이 그 다리에 막 뭉쳐있는, 다리 속에 막 뭉쳐있는 하얀 실뱀을 막 계속 뽑아내더래요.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으니까 자기 눕혀놓고 다리에서 실뱀을 뽑아내던 거사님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뭐가 이렇게 많냐, 아이고 뭐가 이렇게 많냐, 아이고 힘들다 하는 거예요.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누워있는 보살님 다리에서 막 실뱀을 막 뽑아내다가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갑자기 어디서 웬 여자가 나타났대. 여자가. 웬 여자가 이렇게 나타나더니 딱 보면서 하는 말이, 여기가 제 땅인데, 여기가 제 땅인데 그 힘들어 보이시니까 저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더니 여자도 달라붙어가지고 한쪽 다리는 그 오줌 맞은 거사님이 다리에서 막 실뱀을 뽑아내고, 한쪽 다리는 이 땅 주인이라고 했던 그 보살님의 여자가, 여자가 한쪽 다리에도 실뱀을 막 뽑아내더래요. 양쪽에서 뱀을 막 한참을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는데, 아이고 참 많다, 아이고 참 많다 하면서 그 뱀을 싹 다 뽑아냈대요. 뱀을 싹 다 뽑아낸 뒤에, 자 이제 됐습니다 하는 순간 정신을 딱 차려보니까 뭐였어요? 꿈이었어요. 이게 무슨 꿈인가, 이게 무슨 꿈인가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게 무슨 꿈인가 하는데 다리가 시원하더래요. 그래서 딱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 꿈을 꾼 그날 이후로 그 다리병이 흔적도 없이 싹 사라졌대요. 예. 예.
흔적도 없이 싹 사라져서 완전 치료가 되셨대요. 딱 그 꿈 꾸고 나서. 그걸 따님한테, 제 친하게 지내는 신도님, 그 따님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뭐 어머니가 우시더래요. 나가, 내가 그래도 불심이 있었나 보다. 내가 말로만 듣던 광우스님 법문 들으면서 말로만 듣고 남 얘기처럼 들리던 그 가피를 내가 체험했다 하면서 부처님께 감사해서 어떡하냐, 부처님께 감사해서 어떡하냐, 내가 부처님께 이 은혜를 언제 다 갚겠냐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시더랍니다. 그리고 그 몇 년 동안 그렇게 자신을 괴롭혔던 그 다리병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또 누가 더 충격을 받았냐면 남편 되는 거사님이 충격을 받으셨대요. 몇 년 동안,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자다가 막 경기를 일으키면서 자지러지던 다리가 막 뱀이 뒤틀리듯이 다리가 뒤틀리는 이 지독한 고통을 당하던 이 부인이 자다가 막 아파서 깨면 옆에서 일어나서 거사님이 막 몇 시간 동안 주물러주고 같이 병원 다니고 했는데 몇 년 동안 옆에서 그걸 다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 꿈을 꾸고 나서 다리의 병이 흔적도 없이 싹 치료된 걸 보고 남편 되는 거사님이 충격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같이 살면서, 평생을 같이 살면서도 그렇게 부인이 절에 열심히 다녀도 거사님은 그냥 마누라가 절에 다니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대면대면하고 별로 불심은 없으셨대요. 참 성품은 좋은데 딱히 불심은 없으셨고, 그나마 광우스님 제 법문은 좀 들으셨대요. 그렇게 제 법문은 좀 들으면서 그렇게 절에 안 다니시고 그다지 불심이 없으셨던 남편 되는 거사님이 그날 이후로 보살님 병이 흔적도 없이 치료된 걸 보고 충격을 받으셔서 지금 본격적으로 불교 공부를 시작하셨대요. 예. 오늘 리액션이 엄청 약하다. <laughs> 아, 네. 날씨가 무섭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뭐라고요? 심취해서요? 아니, 두 번 심취하면 옆에 누가 죽어도 모르겠어요. 그래요? 어, 그 보살님이 저한테 직접 해주신 얘기예요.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니까 그 보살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따님 되는 보살님이, 스님, 법화경 잠깐 읽었는데 어떻게 그런 가피를 체험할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법화경 자체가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한 공덕의 경전이지만, 법화경 자체가 아주 공덕이 뛰어난 가피의 경전이지만, 어머니 보살님이 오랫동안 절에 다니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복도 많이 짓고 또 금강경 열 권 사경했다고 하지 않았냐. 그동안 기도했던 그 공덕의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법화경을 잠깐 짧게 독송했지만 꿈에서 이와 같이 큰 몽중가피를 받을 수 있었던 거다. 이전부터 기도했던 공덕의 힘이 밑바닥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신비한 가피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 부처님 기도가피는 절대 허망하지 않다. 그래서 우리 반야심경에서 따라해보세요. 진실불허. 예, 진실불허. 진실하여 뭐하지 않다? 허망하지 않느니라 라고 분명히 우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시겠죠?
네.
법화경이 이렇게 신비한 힘이 있어요, 여러분. 법화경에 이렇게 신비한 공덕의 힘이 있고요. 금강경을 하든 신묘장구다라니를 하든 지장경을 하든 관음기도를 하든 지장기도를 하든 불보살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에는 이와 같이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불자님들께 드리는 이야기가, 힘들고 괴롭고 답답할 때일수록 무엇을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결국 내가 지은 업이, 누가 지은 업이에요?
내가.
그러니까 누가 닦아야 돼요?
내가.
내가 닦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 중에 보면 정말 스님들보다도 더 지독하게 기도하시는 불자님들도 계시지만, 그런 신도님들 보면 제가 머리 깎은 스님이지만 스님인 제가 오히려 존경심이 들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도 있지만, 의외로 의외로 우리 주변의 불자님들 보면 절에는 다니는데 기도는 열심히 안 하는 불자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면서 제일 황당한 게 자기가 기도 안 해놓고 스님 저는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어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요? 왜 이렇게 풀리는 일이 없을까요? 그럼 기도해라 기도해라 하면 기도도 좀 깔짝깔짝 하다가 또 어느새 자기 업보의 습관에 휘둘려서 기도를 또 게을리하는 그런 불자님들이 의외로 주변에 참 많아요. 그래서 절에 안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부처님과 인연을 맺으며 그래도 절에 다니는 게 천배, 만배, 억배 훨씬 낫지만 여러분들의 업을 바꾸려면 여러분들이 지난 과거 전생에서부터 지었던 그 업장, 업보를 소멸하려면 결국 무엇으로 승부를 봐야 된다? 기도해야 됩니다. 불보살 가피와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까지도 얘기했는데 기도 안 하시는 분들은 정말 업장이 두꺼운 사람이에요. 제가 수없는 시간 동안 신도들에게 법문하고 강의하고 신도들과 상담을 하면서 얻은 결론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보살님이 그 괴로운 다리병을 기도해서 몽중가피 받은 이 이야기 조금의 거짓도 없는, 제 뒤에 부처님 계시잖아요. 한치의 거짓도 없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이 신비한 가피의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기도를 안 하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업장이 두꺼운 분들, 이런 분들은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방법은 없지만 그래도 와준 것만도 고마워요. 그래서 다 이렇게 부처님과 인연을 맺었나요? 하지만 와준 것만도 고맙지만 와준 것만으로 끝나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누가 닦아야?
내가.
내가 닦아야 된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오늘부터라도 원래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시되 내가 요새 기도를 좀 게을리했다 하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다시 심기일전해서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가 다시 부지런히 기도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큰 박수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법화경 가피를 받은 법화도량이에요.
제가 불교티비 소중한 나 무한행복에서 우리 요 법륜사 주지스님 법화경, 법화경 독송 가피 이야기 소나무에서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불자님들한테는 엄청나게 제가 고맙다는 인사를 많이 받았어요. 스님, 그 법륜사 주지스님 법화경 독송 기도 이야기 듣고 마음에 엄청나게 감동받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뭐, 뭐, 뭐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기억나요, 안 나요?
나요.
아, 제가 깝깝하네요, 스님. <laughs> 자, 그래요. 기억나세요?
네.
네.
자, 그래서 여기가 법화경 기도에 아주 크나큰 가피를 받은 이 도량이니까 여러분들 이번 생 부처님 가피 듬뿍듬뿍 받고 싶으신 분들, 내 업을 바꾸고 내 업장을 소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지금부터라도 원래 하시던 분들은 원래대로 하시면 되고, 내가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기도만 하는 것 갖고는 기도빨이 부족하다고 했죠? 기도하면서 무엇을 짓고? 복을 짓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기도 많이 하고 복을 지어도 요 마음을 잘못 쓰면 내가 닦은 공덕이 한 번에 다 불타서 사라진대요.
복을
부처님 경전에 나와요. 화 한 번 내고 분노 한 번 일으키고 나쁜 마음 일으키면 내가 지은 공덕이 횃불에 종이가 타듯이 사라진다. 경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자님들은 절에 잘 다니고 기도도 잘해야 되지만 마음을 잘 써야 돼요. 무엇을 잘 써야 된다?
마음
마음
마음을 잘 써야 된다. 여러분 마음 잘 써요? 못 써요?
잘 써요.
네, 대답하는 거 보니까 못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부터라도 마음 좀 잘 쓰자라는 걸 우리가 마음에 되새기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명심하세요. 기도하고 복을 짓고 마음을 잘 쓰자. 그러면 저절로 아무리 나쁜 사주팔자도 점점 좋은 기운으로 바뀔 것이고, 아무리, 아무리 지독한 업장과 업보가 있어도 반드시 부처님의 가피로 나쁜 업보를 소멸하게 될 것이다. 오직 부처님만 믿고 의지하고 기도합시다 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네. 오늘은 또 뒤에 행사가 좀 있어서 오늘은 짧게 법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큰 박수 주십시오. 법문에 감사드리면서 예를 갖추기 위해서.